조금 힘들어도 그 중에 이것만큼은 하지 말라고 하는 세 가지를 기억하시고 오늘부터 해보세요. 첫 번째로 안 되면 어떡하지? 라고 생각을 한다는 건 무조건 잘 돼야 한다는 마음이 그 말 속에 있죠. 무슨 일을 하기 전에 우리는 항상 걱정을 합니다. 걱정이 도를 넘어 최악의 상황을 상상할 때도 있어요. 그리고 사람은 이루었을 때보다 이루지 못했을 때를 더 떠올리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럴 때는 차라리 안 될 수도 있다는 마음가짐이 조금 더 편안합니다. 또는 그럴 수도 있지 라고 생각해 주세요. 두 번째는 나는 왜 이럴까입니다. 가장 자기 비하적인 발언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. 가령 자기 자신에게 약속을 했는데 그것을 못 지킬 수도 있습니다. 피치 못할 사정이나 어떠한 이유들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그것을 가지고 나는 왜 이럴까 하고 자책을 하는 순간 진짜 나는 왜 이럴까 하고 절망을 하게 됩니다. 나 자신과의 약속을 어기게 되더라도 아, 내가 약속을 못 지켰구나 하고 그냥 알아차리는 것으로만으로도 충분합니다. 정말 하고 싶은 일이라면, 이루어내고 싶은 일이라면 넘어졌다고 절망하지 말고 다시 일어나면 되는 일입니다. 실수했다고 해서, 실패했다고 해서 내 인생이 송두리째 날아가는 것은 아닙니다. 그리고 그것을 못했다고 해도 당장 큰일이 나는 것도 아닙니다. 세 번째는 나는 왜 이렇게 안 될까? 왜 이렇게 할 수 없을까? 입니다. 그냥 차라리 잘 안 됐어. 이번엔 틀렸어. 라고 말하는 것이 나을 때가 있습니다. 이런 말들은 그냥 흘러가는 말이기 때문이에요. 솔직하게 인정하는 말은 나에게 걱정을 불러일으키는 말보다 부정의 성향이 덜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나 자신을 부정적인 상태로 만드는 말을 바꿔보세요. 아, 이럴 수도 있구나 하는 인정의 말로 말입니다. 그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이럴 수도 있고 마음의 문을 열어놓는 것이 필요합니다. 나는 왜 이렇게 안 될까? 어쩌면 내 탓을 하는 말들을 모두 긍정의 말로 바꿔보세요. 이번엔 틀렸어. 이번엔 안 됐어. 이렇게 한번 말을 바꿔보세요. 조금 더 긍정적인 사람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모든 건 내 생각으로부터 일어난다는 거예요. 내가 문제로 인식하면 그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. 바꿔 말하면 내가 나를 문제로 삼으면 내가 문제 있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. 기억하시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생각의 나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